네, 십팔 강 지적불부합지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지적불부합지는 제가 좀 이제 시험에 나올 만한 거 좀 주요 포인트 같은 거 체크 좀 해드릴게요. 한번 시작해 보자고요. 우선은 개요부터 볼게요. 지적불부합지란 지적공부 등록사항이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아니하는 열 필지 이상의 집단적 지역. 이 열 필지를 좀 체크해 주세요. 그리고 사회적 영향과 행정적 영향을 제가 좀 정리를 해놨는데 이 부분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냐면요. 다음 중 사회적 영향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그럼 일 번 토지 분쟁 증가, 이 번 토지 거래 질서 문란, 삼 번 권리 실질 인정의 부실의 초래, 그리고 사 번 이렇게 행정적 영향에 관련된 걸 하나를 끄집어내거든요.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고 또 한번 예시 들어볼게요. 다음 중 행정적 영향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일 번 지적행정 불신의 초래, 이 번 토지 이동 정리 정지, 삼 번 지적공부에 대한 증명 발급 곤란, 사 번 국민의 권리행사 지정. 이거는 사회적 영향에 관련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행정적 영향의 내용 세 개에 사회적 영향에 관련된 거를 하나를 집어넣어가지고 오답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사회적 영향과 행정적 영향에 대해서 서로 비교를 좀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근데 이거는 외우시는 건 아니에요. 이건 어떻게 하-, 하시면 되냐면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돼요. 어, 토지 분쟁은 어, 사회적 영향이지. 토리, 토지 거래 질서는 어, 사회적 영향 맞지. 그리고 행정적 영향 한번 볼게요. 토지 이동 정리, 이거는 행정이죠. 그리고 지적 공부도 소관청이 행하는 행정이죠. 부동산 등기도 뭐죠? 뭐 법원에서 하는 행정이죠. 그리고 공공사업도 누가 하죠? 국가가 하니까 행정이죠. 그러니까 이 사회적 영향과 행정적 영향을 외우실 필요는 없고 그냥 읽으면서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서로 비교하는 문제가 나온다는 거 좀 체크 좀 해주세요. 요것도 좀 문제 보면 많이 나와요. 그러면 이제 좀 최고로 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하고 좀 어려운 내용이 뭐냐면 이 지적 불부합지의 유형이에요. 이 지적 불부합지의 유형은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뭐 편의형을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도근점의 위치가 부정확하고 현황 측량 방식에 의한 대단위 집단지 이동에서 발생하는 지적 불부합지 유형은 무엇이냐. 요 부분에 대해서 제시를 하고 요거를 골라주는 문제가 나와요. 요것도 요런 식으로.
요것도 요런 식으로 요 부분을 제시를 해주고 요 부분을 제시를 해주고 요거를 고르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각각의 지적 불부합지 유형에 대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좀 자세히 암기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꼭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무조건 암기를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 암기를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좀 외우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외우냐면, 이거를 수험생 시절에 어떻게 외웠냐면 편, 도, 대, 위라고 외웠어요. 그리고 중은 중, 등, 기, 원이라고 외웠어요. 그리고 공은 공, 삼, 도, 등, 신이라고 외웠어요. 그러면 한번 볼게요. 편, 도, 대, 위. 편도라는 대위가 있어요. 편은 편의형, 도는 도근점 위치 부정확, 그리고 대는 대단위 집단지 이동, 위는 평판점 위치 결정 오류. 이런 식으로 좀 외워졌었거든요. 그리고 중은 뭐 기원이라고 옛날에 뭐 바둑 두거나 막 그런 데 있잖아요. 중등 기원이라고 외웠어요. 아, 중등 기원. 중등이라는 기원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중은 중복형, 등록 전환 시, 그리고 기준점 측량 시 원점이 상이한 원점 지역에서 주로 접촉 지역에서 발생하는구나. 뭐 이렇게 두 문자를 따서 외운 다음에 각각 제시하면 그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거든요. 공은 뭐냐, 공백형은 또 뭐냐면 공, 공, 삼, 도, 등신. 공삼도라는 섬에 사는 등신이라고 외웠어요. 공백형은 삼각점 또는 도근점, 그리고 등록 전환 시 신규 등록 시 측량에 나타난다고 공백형은. 그럼 편의형은 뭐냐면 가장 흔한 유형이며 쉽게 발견되지 않아 오래 방치되는 경향이 있다. 이 부분 좀 체크 좀 해주시고요. 중복형은 필지가 이렇게 겹치는 거거든요. 그리고 공백형은 이렇게 필지 사이에 공백이 발생하는 거예요. 공백이. 그러면 불규칙형은 뭐냐면 좀 체크 좀 해드릴게요. 그냥 불규칙한 거예요, 되게. 일정한 방향으로 밀리거나 중복되기, 중복, 일정한 방향으로 밀리거나 중복되지 않고 산발적으로 오류가 발생하는 경우. 그리고 뭐 다양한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누적되어 정확한 원인 분석이 난해하다. 이거는 좀 읽어보시면 되고, 좀 체크하실 게 중복되지 않고 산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산발적으로 오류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치 오류형은 뭐냐면 한 필지의 토지가 형상과 면적은 일치하나 지상의 위치가 다른 곳에 위치한 거예요. 산림 속의 경작지 등에서 많이 발생하는 거죠. 이거는 주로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주위 산 속에 어떤 필지가 이렇게 올바르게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이렇게 올바르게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냥 형상과 면적은 일치한 채 여기 딱 떨어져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위치 오류요. 이거는 좀 수정하기가 되게 편해요. 그냥 그대로 붙여버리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적불부합지의 유형 다섯 가지 한번 볼게요. 편의형은 어떻게 외워라? 편도 대위, 편도라는 대위. 중복형은 어떻게 외워라? 중등이라는 기원이 있구나. 공백형은 어떻게 외워라? 공삼도에 사는 등신. 그리고 불규칙형, 위치 오류형. 불규칙형은 어떠한 일정한 규칙이 없는 거예요. 그냥 산발적으로, 산발적으로, 산발적으로 오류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오류 원인 분석이 난해해요. 그리고 위치 오류형은 뭐냐? 형상과 면적은 일치 하나 위치가 다른 곳에 위치한 거예요. 그리고 주로 산림 속의 경작지 등에서 많이 발생한다고. 이 부분만 좀 체크해드린 것만 좀 봐주시면 지적불부합지는 좀 금방 푸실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지적불부합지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지적 재조사 사업이 필요한데 이거는 연도 좀, 좀 체크 좀 해주세요. 이천삼 년도에 근거 규정이 신설이 됐어요. 왜 연도를 외우셔야 되냐면 다음 중 지적 재조사 사업의 근거 규정이 신설된, 신설된 연도는 몇 년이냐, 이런 식으로 연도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공사 문제 특징상. 그리고 이천삼 년 외워두시고 좀 하나 봐두셔야 될 게 뭐냐면 지적 재조사 사업의 선행사항으로 선행사항을 좀 봐두셔야 돼요. 어, 지적 재조사 사업을 하려면 이 지적 재조사 사업을 하는 전문 인력의 확보가 필요하구나. 그리고 지적 재조사 사업 하려면 돈이 필요하구나. 지적 재원 확보가 필요하죠. 그리고 시범 측량이 필요하구나. 왜 이거를 제가 좀 적어놨냐면 다음 중 지적 재조사 사업의 선행사업이, 아, 선행사항이 아닌 것을 고려시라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럼 볼게요. 일 번 전문 인력 확보, 이 번 재원 확보, 삼 번 시범 측량, 뭐 사 번 국민 동의, 뭐 이런 식으로 오답 표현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적 재조사 사업의 선행사항을 좀 암기 좀 해주세요. 요런 걸 좀 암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외국 재조사 순서도 좀 봐주시면 되게 좋은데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웠었냐면 스위스, 네, 프, 일, 대라고 외웠어요.
스, 네, 프, 일, 대. 이 스네프는 옛날에 뭐 제가 좀 좋아하던 만화 스머프에서 그냥 영상을 해가지고 연상을 해가지고 스네프 일 대라고 외웠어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좀 필수적으로 외우셔야 할 게 뭐냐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 지적불부합지는 열 필지구나. 요거는 꼭 외워두세요. 그리고 사회적 영향과 행정적 영향을 외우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유형 있잖아요. 요거 꼭 외우셔야 돼요. 편의형 꼭 외우셔야 되고 중복형 꼭 외우셔야 되고 공백형 꼭 외우셔야 돼요. 그리고 지적재조사 사업에서는 연도 꼭 외워주시고요. 선행사항 꼭 외워주세요. 그리고 실시 순서 이 스네프 일 대라는 거 꼭 외워주세요. 이게 꼭 외워야지 좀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적불부합지 십팔 강 지적불부합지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